자, 먼저 오 위입니다. 잠실 야구장에서 배우 진선규 씨가 시구를 했는데요. 예, 영화 범죄도시에서는 굉장히 무서운 모습이었습니다만.
머리가 있네요.
예. <laughs> 어, 그렇네요.
<laughs>
생각해보니까. 진선규 씨의 시구가 많이 벗어났어요.
예. 이 내공 아이치니. 어.
<laughs> 어, 쳤는데요?
아, 좋네요. 어, 예.
예. 치면 또 끌려갈 수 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. 네.
자, 사 위입니다. 수원구장에서 나왔는데요. 오, 멋진 수비가 나왔습니다.
어우.
자, 삼 루 쪽으로 강력한 타구였는데, 어, 강습 타구 바로 잡아냈어요.
아유, 아이고. 황재균 선수가, 아이고, 이거 뭐, 야, 잡았어요.
예.
아, 대단합니다. 예, 예. 자, 이어서 삼 위입니다.
자, 잡아당긴 타구를 일 루수가 먼저 올렸고 투수에게 던져줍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
스크럭스 선수가 잘 쫓아갔고요. 베렛 선수가 이 딱 타이밍 맞춰서 베이스 커버 들어가면서 아웃 카운트를 가볍게 올렸습니다.
아, 기가 막힙니다.
예.
예, 스크럭스 선수가 아주 멋지게 몸을 날려서 잡아냈습니다. 아, 예, 두 선수 호흡은 좋았습니다만 팀 승리는 가져오지 못했죠. 예. 자, 이 위입니다. 요, 요 장면은 아마 본인에게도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또 이승엽 선수가 보고 있었잖아요, 저기서.
아, 그러니까 왜 절로 또 보냈대.
<laughs> 예.
<laughs> 자, 근데, 예, 이렇게 사십 홈런을 만드는 장면이었어요.
어우, 시원하게 정말 큼지막한 타구 한동민 선수가 한번 끝까지 바라봤습니다. 와, 하늘도 예뻤기 때문에 이 타구 궤적이 정말 더 예뻤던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러네요. 이게 그림이었습니다.
예.
예, 이시영 씨 좀 닮았잖아요. 예. 자, 그리고 낮은 공을 받아쳤는데 이 타구가 애매해요, 애매해요, 애매해요.
자, 중견수 내려옵니다. 중견수가 멋진 수비.
아유.
아.
여기가 어디냐면요, 해민존, 해민존, 해민존.
<laughs> 그렇습니다.
예.
내려오면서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줬던 박해민 선수까지 이렇게 탑 파이브 만나봤고요.